마이크 전달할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센의 하수정 기자라고 하고요.
네.
저는 이승기 씨랑 심은경 씨 질문 드릴게요. 두 분 영화에서 호흡 맞췄는데, 어, 이게 좀 예전에 찍긴 했는데 그때 당시 호흡 맞추셨을 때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이 영화가 사실 이 년 전에 촬영돼서 개봉이 조금 늦어졌는데 특히 이승기 씨는 입대 전에 촬영이 끝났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홍보를 같이 못한다는 미안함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 제대 후에 다시 홍보를 해서 개봉을 하게 돼서 이제 소감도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그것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승기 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어, 일단은 궁합이 일단 개봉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일단은 기분이 너무 좋고요. 어, 입대 전에 사실 찍었기 때문에 어, 제 저희 나- 남아있던 이 볼살들이 함께했던 마지막 작품입니다. 예, 지금은 <laughs> 부대에서 많이 이제 운동하고 훈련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없어져서 예, 아마 제 볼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작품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되고, 개인적으로 심은경 씨 때문에 이 작품을 선택했어요.
음. 너무 귀여워요. 예.
왜냐면 궁합이라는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이 송화옹주라는 역은 심은경이라는 배우가 아니면은 누가 과연 표현할 수 있을까, 가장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고, 실제로 만나보니 어, 정말로 연기를 진지하게 마주하는 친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하는 척, 어떤 가짜 연기가 아닌 진짜로 고민하고 그 고민이 진짜 너무 깊어서 진짜 안쓰러워서 토닥거려주고 싶을 정도로 많이 노력하는 친구여서 예, 제가 이 궁합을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고 엄청 궁금해요. 사실 부대에서는 들어가자마자 그 개봉할 거니까 같이 그 단결 활동으로 보러 가자고 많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단결 활동으로.
예, 근데 그 단결은 결국 못했지만, 예, 요번에 하여튼 궁합 개봉하니까 우리 부대 사람들 좀 많이 초대하고 <laughs> 좀 볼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해요.
네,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은경 씨는 승기 씨와의 호흡 어땠나요?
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 어, 정말 사, 사실 뭐 제 아시다시피 낯을 많이 가리는데 그런 것도 좀 많이 풀어주시고, 어, 뭔가 서로 이렇게 연기를 좀 마주하면서 하는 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어, 좀 초반부터 되게 수월하게 많이 느껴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많이 저는 촬영할 때 긴장도 하는 편이기도 한데, 어, 덕분에 굉장히 좀 초반 촬영임에도 불구하고 좀 편하게 그런 송화와, 어, 도윤이의 어떤 그런 관계들을 잘 표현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어, 너, 오랜만에 또 오늘 이렇게 뵈니까 너무 또 감회도 새롭고 저희 영화가 또 어떻게 나왔을지도 너무 궁금하고요. 어, <clears throat> 궁합에서는 이제 저의 어떤, 어, 뭐 아직 제가 이십 대이긴 하지만 이십 대 초반의 어떤 모습도 담겨 있고 하니까요.
어, 되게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모두에게 소중한 작품이 아닐 수가 없는데 두 분의 이제 호흡은 오늘 이 제작 보고에서도 충분히 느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네, 감독님과 조복래 배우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감독님께는 티저 영상을 봤는데 그 여섯 캐릭터들이 확실해서 눈에 잘 들어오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여섯 캐릭터들을 구성하시면서 가장 주안점을 두신 부분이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조복래 배우께는 이계시 역이 최근 맡으신 필모그래피 중에서 가장 밝은 캐릭터라고 생각이 되는데, 코믹 사극이라는 장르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역술가이자 그다음에 코미디 포인트가 되는 역을 위해서 어떤 걸 좀 중점적으로 준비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이 캐릭터들을 준비하실 때 주안점.
네, 저기 뭐 순서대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 이승기 배우가 연기했던 서도훈 역할은 기존 사극에서 나오는 남자 캐릭터랑은 좀 다르게요. 무게감도 있고 그런 끌고 가는 힘도 있어야 되지만 저는 좀 재치 있는 캐릭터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 역할에 어, 가장 적합한 우리나라에서 배우였던 것 같고요. 그 역할을 너무 잘해줘서 저는 사실은 너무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그 심은경 배우가 연기했던 송화옹주 캐릭터는 저는 그 시나리오 작업 때부터 그 은경 씨를 두고 썼어요. 이게 기획된 단계부터. 그래서 은경 씨와 그런 싱크로율이 되게 높다고 생각하는 캐릭터였거든요. 그래서 근데 다행히도 은경 씨도 그렇게 느껴줘서 저는 정말로 은경 씨 자체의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해주면서 성장해가는 모습들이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캐릭터가 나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연우진 배우가 연기했던 시경이라는 캐릭터는 기존에 제가 연우진 배우를 미팅하면서 느꼈던 거는 되게 매너 있고 또 기존 영화들이나 드라마를 제가 봤을 때 좀 스마트한 느낌들과 샤프한 느낌들이 많이 느껴졌었는데 음, 그것들을 좀 변신시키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야심찬 그런 윤시경, 욕망이 있는 윤시경의 모습들이 끌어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강희가, 강희 역할을 했던 강민혁 배우는 저는 강희가 되게 섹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 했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섹시하게 어, 등장을 해줘서 되게 만족스럽게 캐릭터를 구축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남치호 역할을 했던 최우식 배우는 지금 이 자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순박하고 어, 매너 있고 미소가 가득한 인물. 그래서 잘 캐릭터를 잘 소화해줬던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조복래 배우라는 조복래 배우가 연기했던 계시라는 캐릭터가 뭐 방금 질문에도 포함되어 있지만 가장 코믹한 역할을 담당을 해요, 우리 영화에서. 근데 어 뭐 아까 그 박경림 씨도 잠깐 그 얘기했지만 애드립을 한 스무 개 정도를 준비해 와서 현장에서 저보고 고르라고 해서 제가 너무 난처했던 상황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물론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영화 속에 집어넣었지만 나머지 것들도 내 마음속에 저장해놨다는 거.
어머, 감독님 갑자기 왜 개인기를, 예.
아니, <laughs> 네, 예, 이렇게 답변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애드립 부자 복래 씨. 이번에 진짜 우리 기자님 말씀대로 가장 밝은 캐릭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어, 캐릭터를 맡으셨는데 어떤 점에 중심을 두셨는지.
제가 마이크를 꺼버렸네요. 예. <clears throat> 어, 이게 밝은 거를 표현하기 좀, 좀 약간 어, 어려운 것 같아요. 좀. 근데 이제 감독님이 그 현장에서 그리고 이제 촬영 전부터 이제 술을 마시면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주셨어요. <laughs>
어, 얘기가 다르네요. 예, 말씀하시죠.
제가 이제 거기에서 밝은 부분을 좀 많이 담당을 하고 있어서 외형적인 표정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웃음소리라든지 행동이라든지 계속 가볍고 경쾌한데 전 사실 무겁고 약간 처지면서 약간 그런 좀 그런 스타일인데 그거를 이제 많이 끌어주시려고 현장에서도 직접 시범도 보이시고 해서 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진중한 예, 스타일이죠.
거기 많이 주안점을 뒀던 것 같습니다. 예.
감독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티비데일리 한예지 기자입니다. 일단 심은경 배우께 질문 드리면, 이제 광해에서는 궁녀 역할을 하셨는데 궁합에서는 이제 옹주로 좀 나름의 신분 상승을 하셔서 지금 예고편 보니까 화면에서 볼 때 이제 한복도 너무 예쁘고 화장도 되게 곱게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기분은 좀 어떠셨는지, 그리고 음. 캐릭터가 사, 그 팔자가 굉장히 사나운 캐릭터라고 하는데 실제로도 좀 운수가 안 좋거나 팔자가 사나운 날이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 좀 어떻게 극복을 하시나가 궁금하고, 이제 부마 후보로 오른 세 배우분들께는 각자 뭐 효심이 지극한 매너남, 뭐 절세미남, 능력, 뭐 야심찬 능력남 이렇게 뭐 소개가 되어 있는데, 그래도 내 캐릭터가 가장 멋있다 이렇게 매력을 좀 어필하신다면 어떤 강점이 있는지 부탁드릴게요.
네, 기자님 감사합니다. 일단 심은경 씨 어떻습니까?
네.
이 궁녀에서 옹주로.
음, 네, 감회가 새롭고요. <laughs> 일단 강해 사월이에서 이렇게 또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또 궁합에서는 좀 더 깊지 않나 싶어요. 깊은 어떤 감정 연기라든지 감정선들을 보여드릴 것 같고요. 그런 그런 것들, 어떤 송화가 가지고 있는, 송화옹주가 가지고 있는 그 시나리오 안에서의 그런, 어, 감정의 흐름이 되게 좋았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좀 연기로 좀 표현도 해보고 싶었고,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더, 어, 강의 사월이에 비해서는 좀 더 더 좀 뭔가 깊어지지 않았을까 이제 싶고요.
음. 음.
이제 그래도 이제 영화가 공개가 되면 관객분들의 판단에 맡겨야 되겠지만, 어, 굉장히 <clears throat> 한복을 입는 재미도 있었었어요. 굉장히 그 정말 좀 고증에 따라서 되게 또 타이트하게 좀 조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입기도 했는데, 어, 더, 저도 이렇게 영화 촬영하면서 이렇게 한복을 이렇게 구경하는 <laughs> 재미도 있었고, 입어보는 재미도 있었고, 정말 곱더라고요.
음. 정말 곱죠. 예. 음.
정말 예쁘고, 그래서 그런 한복의 미에 대해서도 좀 다시금 느끼게 된 계기가 됐었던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궁합에서는 또, 어, 전작들하고는 다르게, 어, 그런, 어, 뭔가 다른 또 면모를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또 오랜만에 사극이어서 네, 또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쵸. 네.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이 혹시 잘 안 풀리거나 막 꼬일 때 어떻게 극복하세요?
아, 어, 저는 사실 사주를 잘 아, 보질 않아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운세가 안 좋은지 운수가 안 좋은지를 사실 잘 느끼지는 못하는데, 그냥 뭐 기분이 안 좋다고 생각해요. 그냥 기분이 좀 오늘은 좀 꿀꿀한가 뭐 그런 날도 있잖아요.
음, 뭐 기분 탓이다.
네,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좀 푹 쉬어요. 집에서 푹 쉬고, 어, 그냥 편하게 뭐 누워있기도 하고 책도 읽으면서 뭐 테레비도 보면서 그렇게 좀 즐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음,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 심은경 씨.
네.
조만간 연우진 씨와 함께 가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laughs> 연우진 씨.
네, 네. <laughs>
아무래도 제가 심은경 씨와 고향이 같습니다. 고향이 같아가지고요.
아,
네,
네, 고향에서 한번 뵙죠.
고양이. 어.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뭐.
거기 용한 분이 계시군요.
<laughs>
예. 자, 연우진 씨. 부마 후보신데 내 캐릭터만의 매력.
네. 글쎄, 그, 뭐, 야심찬 능력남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지만은 굉장히 가슴속에 갖고 있는 그 야, 어떤 내 목표를 향해 갖고 있는 묵직한 어떤 그런 강인함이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분명 옳지 않은 어떤 욕망과 결부된다면 그게 문제가 될 수 있고 나쁜 놈이 될 수 있겠지만 그게 어떤 한 여자를 위한 사랑에 대한 감정이라면 그것만큼 어떻게 매력 있는 남자가 있겠습니까?
음.
네, 그런 짧게 표현하자면 그런 강인한 어떤 묵직함, 음, 남자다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남자다운 강인함. 민혁 씨?
어, 일단 뭐 많은 사랑을 받게 되잖아요. 뭐 경국지식이라고도 불리는 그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또 사랑을 받은 만큼 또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사랑을 줄 수 있는 게, 어, 이런 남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런 강의 역할입니다.
부드러워요. 예.
네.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우식 씨.
어, 매련함으로써 정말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약간 나무 같은 남자인 것 같습니다.
정말 스며드는 스타일이에요.
예.
스며드는.
네.
힘들 때 생각나는, 기댈 수 있는, 내가 너의 어깨가 되어줄게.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정말 많은 질문 해주셨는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질문을 여기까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예. 네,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희 포토타임만 남겨놓고 있는데 포토타임 전에 영화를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예비 관객들에게 끝인사를 좀 승기 씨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희 궁합 이월 이십팔일 이제 개봉입니다. 어, 한 해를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시점에서, 어, 저희 영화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아오셨던 어떤 궁합이나 사주에 관한 그런 관념들을 새롭게 한번 바라보시고, 저희 정말 유쾌하고 즐겁고 흥미로운 영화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호기심을 충분히 자극시킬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어, 영화관에 꼭 오셔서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은경 씨.
이미 승기 오빠께서 다 <laughs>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네, 어, 광해 이후로 오랜만에 사극으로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참 감회도 새롭고 또 어떻게 봐주실지도 기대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저희 영화는 어, 귀여운 영화입니다. 귀여우면서도 그 안에 어떤 인간에 대한, 어, 사랑에 대한 그런 메시지가 진중하게 담겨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아무쪼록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길 기대하겠고요. 이월 이십팔일 개봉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우진 씨.
네, 그 사주와 궁합이라는 소재로 굉장히 친근하게, 어, 이렇게 우리 삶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작품이고요. 어, 앞에서 다 말씀하셨습니다. 다양한 인간의 어떤 군상을 옆, 뭐, 면면히 들여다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굉장히 유쾌하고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많이 많이, 어, 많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혁 씨.
네, 어, 이제 저희 개봉 날짜가 이월 이십팔일로 곧, 어, 따뜻해지고 색감이 이쁜 봄이 찾아오는데요. 저희 영화도 색감도 정말 이쁘고 한복도 잘 어울리는 멋진 배우들과 함께 촬영했으니까 가족분들하고 또 연인분들하고, 어, 좋은 시간을, 어, 이 영화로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우식 씨.
예. <clears throat> 제가 워낙 말을 잘 못하고 재미없게 해가지고요. 저보다 영화가 진짜 천만 배, 백만 배 더 재밌고요. 어, 저희의 유쾌하고 감동 있는 이야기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복래 씨.
저도 이제 평소에는 좀 재미없는데 영화에서는 좀 열심히 해서 재미를 많이 드릴 수 있다고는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열심히 준비를 했고요. 저희 같이 나오는 배우분들의 연령대가 좀 젊, 젊고 그래서 어, 영화관 오셔서 좋은 기운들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네, 영화 궁합은 유쾌하고 젊고 재밌고 밝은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보시고 모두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을 위해 무대 정리하는 동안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 옆으로 잠시 모실게요. 마이크랑 팻말은 무대에 놔주시면 됩니다. 의자에.